순복아, 강지우한테 비자금 장부 줘.
넌 날 살리고 이렇게 돌봐주는 거 후회하는 거 아니냐? 너도 나한테 복수를 해야지.
네. 저도 회장님께 복수하고 싶어요. 누군가는 회장님을 죽이는 방법으로, 또 누군가는 회사를 차지하려는 욕망으로 회장님께 복수하려고 하고 있죠. 하지만 제 방법은 저희 아버지 앞에 회장님께서 속죄하실 수 있게 만드는 일이에요. 회장님을 돌봐드리는 건 회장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제 복수를 위한 일이에요. 그러니까 드세요.
내가, 내가 잘못했다. 내가 너한테, 너희 아버지 강국장한테 못할 짓을 했다. 해서는 안 될 일을 했어. 모두 내 잘못이다.